친구야, 너 틴트 예쁘다. 투명한 느낌이 진짜 예쁜 안색이 절로 환해져요. 갑자기 아련해져 버려요. 진짜 예쁘죠? 아랫입술만 살짝 생기 올라간 거 보이시죠? 올리브영 가면 항상 품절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서 미니멈 두 개씩 쟁여놓은 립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또 아시죠? 예쁜 거랑 예쁜 거 같이 바르면 졸라 예쁜 거? 그래서 터리스가 말아주는 기깔나는 립 조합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올리브영에서 쉽게 만나실 수 있는 립 조합부터 백화점 립 조합까지 싹 다 말아드리겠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에스쁘아 더 슬릭 립스틱 크림 매트 포지라는 컬러고요. 이 가격대에 이 발림성이 나온다고 싶을 정도로 진짜 부드럽게 발리고 맨 입술색이랑 굉장히 흡사한 따뜻한 기운이 도는 뮤트 핑크 컬러거든요. 부드럽게 발리다 보니까 블렌딩도 진짜 잘 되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 제품은 립 펜슬 대용으로도 사용하기 좋고 그냥 베이스 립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아요. 진짜 부드럽게 발리죠. 되게 부드럽고 얇게 밀착되는데 은근히 커버리지도 있어서 거뭇한 입술선 커버해주기에도 좋아요. 블렌딩이 워낙에 잘 되는 제형이다 보니까 대충 이렇게 슥슥슥슥 입술 아웃라인 부분을 이렇게 뭉개주듯이 연출을 해줍니다. MLBB 컬러인데 글로우한 느낌 연출하고 싶을 때 휘뚜루마뚜루 바르기 좋은 컬러, 힌스 로글로우 젤 틴트 베어 컬러예요. 진짜 투명하게 올라오는 MLBB 컬러거든요. 말린 장미를 물에 우려냈을 때 나오는 듯한 투명한 느낌이 진짜 예쁜 MLBB 컬러의 틴트예요. 발라주고 살짝 퍼트려줘요. 음, 너무 예뻐. 베이스 립을 바른 상태에서 베어 컬러를 얹어주니까 조금 더 밀키한 MLBB 컬러로 올라와요. 힌스 로글로우 젤 틴트 제가 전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베어 컬러처럼 투명한 느낌이 잘 살아나는 컬러 외에는 바르고 난 뒤에 첫 컬러보다 약간 딥해지고 탁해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베어 컬러는 좀 그런 느낌이 덜 했어요. 그래서 더 데일리하게 휘뚜루마뚜루 바르기 좋은 컬러가 아닌가 싶더라고요. 이 두 조합은 올리브영에서도 쉽게 만날 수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세일할 때 쟁여두기 좋은 흔하지 않은 MLBB lip 조합이고요. 제가 또 좋아하는 베이스 립 중에 하나인데 오늘 재구매한 게 도착했어요. 무지개 맨션 오브제 리퀴드 포이즈라는 컬러고, 사실 이거를 다 써가지고 재구매했다기보다는 지금 재구매한 제품도 약간 티가 나는데 제가 두 가지 컬러를 구매했는데 요게 텐션이고 요게 포이즈거든요. 근데 보시면 포이즈 컬러가 색소 캡슐이 섞이다 만 느낌이에요. 유난히 포이즈만 그래가지고 이 컬러의 문제인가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근데도 제가 재구매한 이유는 베이스 립으로 활용하기가 너무 좋은 컬러예요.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인디 핑크, 뮤트 핑크 컬러거든요. 아까 보여드렸던 에스쁘아 포지 컬러보다 살짝 더 grayish한 핑크 컬러예요.
유난히 이 컬러만 변색 이슈가 있는데 이 컬러를 포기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너무 예쁘거든요. 오브제 리퀴드도 되게 blurry한 틴트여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대충 블렌딩해도 되게 예쁘게 표현이 됩니다. 최근에 세일을 하길래 세 개 쟁여둔 컬러거든요. 웨이크메이크 듀이젤 글로우 틴트 글래시 모브먼트라는 컬러인데요. 이 제품은 실리콘 팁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실리콘 팁이 좋은 게 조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진짜 투명한 글로우 틴트 제형이어가지고 반짝반짝한 광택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컬러도 진짜 예뻐요. 살짝 채도 빠진 포도주스 같은 컬러거든요. 착색은 되게 미미한 편이에요. 입술만 보면 갑자기 아련해져 버려요. 갑작스럽게 사연 있어 버리는 립으로 연출이 됩니다. 웨이크메이크 듀이젤 글로우 틴트 글래시 모브먼트 컬러 같은 경우는 힌스 젤 글로우 틴트처럼 색감이 도드라지면서 촉촉해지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글로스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힌스 젤 글로우 틴트보다는 조금 더 투명한 발색감이고, 근데 또 신기한 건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컬러감이 올라오는데 끈적거리거나 무거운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채도 빠진 포도 컬러가 조금 더 올라오는 편이기는 해요. 제가 글래시 모브먼트 컬러를 두 번 발라줬는데 이 정도 발색으로 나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컬러 조합도 올리브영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컬러 조합이니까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슬쩍 이야기 좀 해볼게요. 다음 주 월요일 이십육 일 시코르 글레이즈립 볼류마이저 new 컬러 출시 기념 이 차 마켓이 오픈이 되거든요. 벌써 열한 가지 컬러가 라인업이 구축이 돼가지고 솔직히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는데 누구나 발라도 개떡같이 발라도 찰떡같이 잘 먹을 수 있는 실패 없는 조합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제 자식 같은 컬러죠. 베이지지 컬러를 베이스 립으로 발라주세요. 거울 안 보고 그냥 이렇게 슥슥슥슥 발라주기가 너무 쉬워요. 그냥 립밤 같아. 제가 만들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근데 솔직히 봐도 베이지지 컬러 진짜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베이지지 컬러는 베이스 립으로 활용하기 진짜 좋고 그냥 컬러 립밤처럼도 사용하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 컬러를 베이스 립으로 일 차적으로 발라주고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하는 컬러 중에 제이의 베이지지라고 제가 점치는 컬러가 있거든요. 바로 버터핑크라는 컬러예요. 컬러 이름부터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 요게 버터핑크거든요. 진짜 이름 그대로 버터처럼 소프트한 핑크 컬러가 너무 예뻐요. 보이시죠? 버터핑크만 발랐는데 혈색이 싹 올라와요. 너무 예쁘죠? 이번 이 차 마켓도 당연히 원 플러스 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 셜록이들 실패 없는 조합 원하신다면 베이지지와 버터핑크 조합 진짜 추천드립니다. 안색이 절로 환해져요. 그리고 두 컬러 모두 맨 얼굴이라든지 간단하게 토너크림 바른 얼굴에 사용하기도 되게 괜찮거든요. 시코르 글레이즈립 볼류마이저 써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멜팅밤인데 좀 단단해요. 그래서 쉽게 으깨지거나 뭉개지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울 보지 않고 편하게 바를 수 있다는 리뷰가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컬러도 예쁘고 원 플러스 원 하니까 가격도 착해. 근데 제형도 독보적이야. 그래서 이 차 마켓 다가오기 전에 슬쩍 추천드려보고요. 이번에도 진짜 예쁜 포도립 조합으로 한번 말아드릴게요. 에뛰드 디어달링 워터젤 틴트 통팥 레드. 옛날에 이게 출시가 됐었거든요. 이렇게 조그마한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새로운 패키지로 출시가 된 거예요. 제가 이 컬러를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이런 컬러입니다. 진짜 예쁘죠? 그리고 착색은 바로 돼요. 조금 더 선명하게 살짝 핑크기 올라오게 착색되는데 완전 기승전 핑크의 느낌은 아니에요. 입술에 얇게 발라줘요. 보시면 입술에 쏙 스며 들어가는 워터 틴트거든요. 흡수가 되면 쉽게 묻어나오지가 않아요. 에뛰드 제품이 컬러는 예쁜데 물 틴트다 보니까 요거는 입술 by 입술일 것 같은데 제 입술은 워터 틴트가 잘 먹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보시면 아랫입술 부분이 조금 더 진하게 먹어 들어가잖아요. 우선 에이오유 블렌딩 립 펜슬 오버 컬러로 깔끔하게 입술선 정리해주면서 대칭을 맞춰줄게요. 물 틴트 제형 특성인 것 같은데 보통 립 펜슬을 먼저 바른 다음에 틴트를 얹어주시잖아요. 근데 립 펜슬을 먼저 바르고 물 틴트를 바르면 물 틴트가 잘 안 먹더라고요. 에이오유 립 펜슬은 뒷부분에 브러쉬가 있어요. 경계를 살짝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립포션 밀크 펄 글로스 라벤더 문이라는 컬러거든요. 벌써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이런 컬러입니다. 살짝 밀키한 라벤더 컬러인데 진짜 이렇게 봐야 보이는 자잘한 펄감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볼륨감 있어 보이게 연출을 해주더라고요. 착색은 이 정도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로스를 top coat처럼 사용해주는 거예요. 저는 이런 글로시한 제품 바를 때 여기 입술산 있죠? 여기를 꼭 터치를 해주거든요. 조금 더 볼륨감 있어 보이게 요렇게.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 제품도 살짝 화한 플럼핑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볼륨감 있는 입술로 연출을 해주는 것 같아요. 솔직히 에뛰드 제품이 컬러가 너무 예쁜데 저는 입술이 워낙에 건조하다 보니까 요거 하나 단독으로 바르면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쪼그라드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글로스를 같이 얹어주니까 환상적입니다. 너무 예뻐요. 제가 잊을만 하면 꾸준히 사는 백화점 립조합 두 가지거든요. 이 제품 잘 모르실 것 같은데 헤라 루즈 클래시 핑크 얼루어라는 컬러예요. 이게 질감도 너무 고급지고요. 컬러도 진짜 기깔나요. 완전 분위기 터지죠. 이게 약간 쫀득한 새틴 립스틱이거든요. 저는 좀 귀찮을 때, 근데 너무 없어 보이진 않고 싶을 때 <laughs> 요거 하나만 바르기는 해요. 근데 오늘은 베이스 립으로 사용을 해줄게요. 발색이 선명하게 되는 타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발라줄게요. 되게 도회적인 느낌이 나는 탁한 브라운기가 곁들여진 핑크 컬러거든요. 그래서 베이스 립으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도 되게 좋은 컬러예요. 핑크 컬러를 엠엘비비처럼 만들면 이런 컬러가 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되게 고급져요. 나 뭣도 없지만 분위기는 있고 싶다 할 때는 요거 하나만 싹 깔아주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혈색을 조금 더 올려주고 싶을 때 제가 지금 이거 두 통째 쓰는 틴트거든요. 비디비치 라크 엑셀랑스 틴티드 리즈 핑크라는 컬러예요. 이름부터 리즈 핑크야.
어쩜 좋아? 이거 진짜 비디비치의 숨은 보석 같은 컬러인데 요런 컬러예요. 딸기 속살 같은 컬러거든요. 되게 뽀얀 베이비 핑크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쨍한 비비드 핑크도 아니고 적당히 소프트한데 혈색은 살짝 올려줄 수 있는 핑크 컬러예요. 생각보다 이런 핑크 컬러 찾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비디비치에 있어요. 착색도 되게 빠르게 남죠. 아랫입술만 살짝 생기 올라간 거 보이시죠? 비디비치 틴트가 제형도 되게 특이해요. 물틴트처럼 발리는데 마냥 가볍지는 않아요. 물틴트에서 글로우함을 살짝 더한 하이브리드 버전의 느낌이랄까요? 흔하지 않으면서 세련되면서 청순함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립 조합입니다. 우리 블러 매트 립 좋아하는 셜록이도 섭섭해할 것 같아가지고 또 하나 가지고 왔어요. 맥 락드키스 이십사 아워 립스틱 중에서 미스치프라는 컬러인데요. 진짜 지속력 짱짱한 립스틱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처음에 이 제품 나왔을 때 이 컬러가 진짜 빠르게 품절돼가지고 제가 이거 재입고 알림해가지고 산 제품이거든요. 이게 처음에 되게 부드럽게 발리다가 그러다가 얘가 살짝 마르잖아요. 그러면은 입술에 딱 붙어요. 그래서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립 락커를 립스틱화 시킨 제품? 근데 훨씬 더 바르기는 편해요. 그래서 미스치프 컬러를 베이스 립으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갑자기 카일리 제너가 돼버려요. 그죠? 사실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되게 뮤트하면서 예쁜데 바비브라운 럭스매트 리퀴드 립스틱 중에 다운타임이라는 컬러가 있어요. 럭스매트 리퀴드 립스틱 중에 저의 최애 컬러인데 진짜 고급진 말린 장미 컬러. 헉, 너무 예쁘죠? 발림성 보이세요? 처음에 바를 때 살짝 물기가 있게 발리면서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제가 매트 립을 잘 못 바르는데 바비브라운 제품은 입술에 바르고 난 뒤에도 쉽게 건조해지지 않고 편한 느낌이더라고요. 입술 안쪽에만 이렇게 포인트 넣어줄게요. 되게 얇고 밀착력이 좋아가지고 손으로 슥슥슥슥 블렌딩하기도 좋아요. 이 조합 진짜 예쁘죠? 입술 주름 싹 가려주는데 매트 립 조합으로 연출을 했는데도 입술이 옹졸해 보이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지속력 좋은 립스틱을 먼저 베이스로 깔다 보니까 립 메이크업 수시로 수정하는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은 조합입니다. 그리고 아까 살짝 보여드렸는데 바르지를 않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지개 맨션 오브제 리퀴드 텐션이라는 컬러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포이즈 컬러는 쿨한 컬러를 포인트 립으로 발랐을 때 베이스 립으로 잘 쓰고, 텐션은 붉은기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 누디한 브라운 컬러거든요. 그래서 어떤 포인트 립과 연출해도 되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텐션 컬러를 먼저 베이스 립으로 발라줄게요. 요런 컬러예요. 완전 누디한 브라운 컬러. 진짜 예쁘죠? 뭔가 백화점 립에서만 볼 수 있는 컬러인데 무지개 맨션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발랐을 때 힙해 보이고 세련되는 건 좋으나 나는 혈색을 조금 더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요거 추천드립니다. 피 쓰리디 볼루밍 글로스 바닐라 칠십. 벌써 두 통째 쓰고 있는 제품인데 케이스가 까질 정도로 진짜 잘 쓰는 제품이거든요. 특히 말 진짜 많이 해야 되는 날 있죠? 그럴 때 이게 짱이에요. 광 지속력이 가장 좋아요. 보이시나요? 완전 복숭아 속살 컬러예요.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이 컬러가 진짜 예쁘긴 예쁜가 봐요. 왜냐면 올리브영 가면 항상 품절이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덧발라줍니다. 바로 광택 차오르는 거 보이시죠? 누디해진 복숭아 컬러 립으로 연출이 됩니다. 되게 특이한 조합이죠. 그리고 바닐라 칠십이 소소하게 헤라 란제리랑 컬러가 비슷하다는 이야기가 좀 있더라고요. 제가 헤라 란제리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지금 비교를 좀 해볼게요. 아, 에이, 안 비슷한데? 비슷하진 않은데 둘 다 예쁘네요. 보시면 요게 바닐라 칠십이고 위에가 헤라 란제리인데 이 컬러에서 느껴지는 온도는 되게 비슷한데 란제리는 겉부분만 토치로 살짝 그을린 듯한 복숭아 느낌이고 바닐라 칠십은 복숭아 속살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복숭아 까라는 비슷한데 이렇게 봤을 때 비슷하다는 느낌은 크게 들지 않고 그냥 둘 다 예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립 제품들, 립 조합들을 다 소개해드렸는데 사실 이거 말고도 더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예쁜 조합들, 예쁜 컬러들 찾아와가지고 주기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